안녕하세요 여러분. 재테크하는 월급쟁이입니다. 4월 14주차 부동산 동향과 원희룡 국토부 장관 규제 완화 완급조절 시사. 재테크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자신이 열심히 생활하는 영상 보내주시면 사연을 선정해서 함께 소통하고 고민해서 적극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선정 기준은 장사, 개인사업 또는 회사 생활하면서 실패했지만 그런 어려움을 극복하고 지금은 성공하고 있으나 자산운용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같이 고민해서 다른 구독자들에게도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주면서 모은 자산을 효과적으로 투자해 성장하는 모습을 그려보고자 합니다. 궁금점 문의는 아래 메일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주어지며 본 내용은 투자의 참고자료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22년 4월 14주차 부동산 관련 뉴스 이슈 그리고 전국의 부동산 동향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2000년도부터 부동산 투자를 시작했는데요. 과거 23년간 한국 부동산 시장을 보면서 깨달은 점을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적인 부동산의 성질은 보통 부동산은 비싼 곳이 더 많이 오릅니다. 그 이유는 비싼 곳은 본연의 가치가 있기 때문이죠. 교통이 좋고 직주 근접에 좋은 일자리가 많고 교육이 잘 돼 있고 생활 인프라가 잘 돼 있고 그런 이유 때문에 비싼 부동산은 더 많이 오릅니다. 다만 특정 지역에 호재가 발생되면 가격 대비 상승률은 그 호재가 발생한 곳이 단연 압도적입니다. 예로 들면 2000년도에 가장 비싼 강남과 가장 싼 전라도의 평균 시세는 3배였는데 지금은 약 7배 정도 차이가 나죠. 그러면 앞에서 말한 호재란 무엇인가? 호재는 일자리, 교통망, 신축 등 없던 것에서 새로운 것이 나타나는 것을 말합니다. 호재에서 가장 큰 것은 강남으로 연결되는 교통망. 강남은 아주 좋은 일자리들이 많기 때문에 강남으로 연결되는 교통망, 양질의 일자리 확보가 되는 그런 것을 호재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GTX 신규 확정지역인 동탄, 파주, 인덕원 등과 일자리가 가장 많이 증가하는 곳 1위인 강남, 서초, 3위 판교. 특히 일자리가 튼튼한 지역은 언제든지 사도 되는 것입니다. 또 교통이 잘 돼 있는 곳이요. 2001년 부동산 시장을 좀 간략하게 보면 공급 부족과 정책의 빈틈을 파고들고 투자자들의 수요가 아파트들을 급등하게 만들었습니다. 제가 23년간 보면서 이렇게 모든 지역에 모든 형태의 부동산이 다 올라간 것은 처음 봤습니다. 특히 작년에 심했죠. 수도권 광역시를 못살게 하니까 점점 지방으로 아파트 말고 비아파트들도 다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모든 게 다 오르는 시장은 지속적이지 않을 것입니다. 특히 시장 친화적인 정책으로 가면 정말 앞으로는 가치 있는, 본연의 가치가 있는 부동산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똘똘한 한 채 선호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 정책을 좀 전망을 해보면 신황 친화적이지만 반드시 속도 조절을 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오늘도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께서 그냥 방관하고 있지 않겠다고 했죠. 재건축 재개발 완화해서 가격이 급격하게 오르면 속도 조절을 하겠다는 것을 시사를 했습니다. 정책 규제를 예상하고 살지 말고 시장 가치 측면에서 가치가 좋은 걸 사야 됩니다. 가치가 좋다는 것은 일자리가 많은, 강남으로 가는 교통이 잘 돼 있는 것, 또는 학군이 잘 돼 있는 것, 그런 것들의 교집합에 있는 것을 사야 되는 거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6월달에 아직 지방선거가 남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서울의 경우는 지금 임차인이 60%인데 임차인들을 위한 표를 지금 무시할 수가 없죠. 그래서 규제 정책도 지금 모두 풀지는 않을 것입니다. 지금 무주택 임차인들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60%입니다. 이분들 표를 받아야 되죠. 지방은 양도세 중과배제가 이미 민주당에서 나왔죠. 그리고 대출 규제를 좀 풀어줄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가장 큰 수혜를 보는 구간은 약 6에서 9억 구간.
LTV 70%의 DSR 40% 유지 시 소득이 좋은 중간층 무주택자에서 대출로 내 집 마련이 좀 가능해지죠. 그리고 만약에 15억 이상 지금 대출이 안 나오는데 대출을 풀어주게 된다면 지금 15억에 걸려있던 아파트들, 15억에서 순식간에 20억까지도 뛸 수 있죠. 그래서 요 6억에서 9억 구간과 15억 구간 풀리다 보면은 9억에서 15억 구간도 같이 상승을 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무턱대고 대출을 완화해주고 재건축 재개발을 무조건 완화해주고 하는 정책은 위험하기 때문에 국민의힘 이번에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께서 속도를 조절하겠다고 그렇게 언급을 하셨습니다. 윤석열 당선인의 지금 부동산 정책 딜레마를 보면 첫 번째, 재건축 규제 완화를 해주니까 특히 안전진단 기준을 조정하고 초과이익 환수제를 완화하고 분양가 규제를 합리화하려다 보니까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재건축발 집값 상승 우려가 있다. 이게 좀 큰 문제가 될 것 같고, 부동산 세제를 완화, 다주택자 양도세 한시적 완화, 주택 수에 따른 종합부동산세 차등과세 폐지, 이것을 하려다 보니까 시장에 양도세 절세 매물을 유인을 해서 보유세 완화에 다주택자들 버티기가 지금 확산이 된다. 이게 좀 이율배반적이죠. 보유세를 완화해주니까 다주택자들이 버티기에 들어가고, 양도세 완화해서 절세 매물을 유인하려고 하는데 이게 서로 반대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고 있을 겁니다. 전월세 시장을 안정하기 위해서 임대차 3법 전면 재검토, 그리고 소형 아파트 등록임대사업자 부활, 이것을 하려고 하는데, 소형 아파트 임대사업자 하면은 현금을 가지고 있는 부자들이 소형 아파트를 사서 다 임대사업자를 등록을 하기 때문에 민간의 우량한 임대 아파트, 전세 월세는 나오지만 매매하려는 아파트들이 없어지기 때문에 가격이 좀 올라갈 것이다. 그렇게 좀 우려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 후보자의 공약은 임대차 3법 폐지와 규제 완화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발표를 했죠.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이 이 대선 때 했던 공약을 좀 바꿔서 지나친 규제 완화는 없다. 가격 상승되는 거 막겠다는 거죠. 왜 신중해졌을까? 가격 때문이죠. 지금 어느 정도 안정화됐는데 다시 불쏘시개 역할을 할 것 같으니까 반드시 속도 조정에 나설 것입니다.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이 대선 후보로 나왔을 때 했던 공약들입니다. 신혼부부의 첫집 비용 50% 국가가 투자하겠다. 1주택자가 이사할 경우 양도세 유예해주겠다. 임대차 3법 폐지하겠다. 250만호 공급하겠다. 재건축 최소 30년 연한 폐지하겠다. 재개발 노후도 기준으로 없이 100만원 공급하겠다. <clears throat> 굉장히 시장 친화적이고, 하지만 재건축 최소 연한 30년 폐지, 좀 속도 조정하겠죠. 재개발 노후도 기준으로 없이 100만원 공급, 하긴 하겠지만 속도를 조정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재건축 재개발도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이 아직 모르고 계신 가격 상승을 막는 방법이 있습니다. 조합원 자격을 넘겨주는 시기를 앞으로 당기는 방법을 지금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다음 방송에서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선이 끝나고 3월 9일 끝나고 오늘 4월 11일이죠. 이제 한 달이 지나갔습니다. 한 달이 지나갔는데 지금 시장이 어떤지 좀 보겠습니다. 매매 지수를 보면 이 끝에 확실히 지금 꺾여서 올라가는 게 보이죠. 전국, 서울, 수도권. 하지만 아직 큰 폭의 상승은 없지만 3주, 4주 동안 매수 심리가 좀 회복되는 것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은 62.2, 서울 같은 경우는 3월 7일부터 보면 52, 53, 57, 59, 62로 한 10 정도 상승했습니다. 계속 꾸준히 상승을 하고 있죠. 전국적으로도 46부터 49.5까지 소폭으로 상승을 했고, 수도권도 43부터 49까지 한 6 정도, 경기도 39부터 44까지 한 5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이게 계속 이렇게 치고 올라가지 않게 속도 조절을 한다고 오늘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 후보자께서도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이 트렌드를 보면서 이게 계속 이렇게 올라간다면 지금 급매로 약 한 1, 20% 싸게 나오는 것들을 실거주 하시기 위해서 매수하시는 것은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심리적인 편안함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매수자, 매도자, 동향지수 그걸 좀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는 완만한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50대에서 지금 62까지 완만한 오름세를 보이고 있죠. 그리고 광주 같은 경우도 전체적인 트렌드가 올라가는 경향입니다. 아직 인천, 인천도 좀 끝이 좀 많이 올라오고 있죠. 부산, 부산도 미세하지만 올라가는 경향. 대구는 지금 안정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공급이 많아서. 그래서 지금 대선 이후에 이런 서울이 좀 올라가는 경향을 보이자 지금 정부, 이제 새로운 정부에서는 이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속도를 조절을 할 겁니다. 그냥 상승하게 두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 실수요자분들 또는 1주택자 갈아타시게 하는 분들, 다주택자분들 어떻게 내가 대응을 해야 될지 그거를 매일 매주 같이 함께 공부하면서 판단을 해야 됩니다. 아파트 시장 보합권 유지를 하고 있지만 매매 가격이 계속 좀 조금씩 조금씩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3월 7일 날 서울이 0.01%였는데 4월 4일 날 0.03%로 계속 지금 올라가는 트렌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세도 3월 7일 날 0%였는데 지금 0.01 미세하죠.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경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매 경기도 3월 7일 날 0.01이었는데 지금 0.0으로 상당히 좀 많이 올라갔죠. 전세 3월 7일 날 0.0%였는데 4월 4일 날 0.03. 전체적으로 그래프가 미세하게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수위를 비롯한 윤석열 당선인께서는 이렇게 가격이 상승되게 두지 않고 필요한 대책을 적절하게 속도를 조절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큰 방향은 시장 친화적인 정책이지만 속도를 좀 조절하면서 가격을 통제하리라고 예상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작년 8월달, 9월달, 7월달, 이때가 가장 빨갛게 전국적으로 다 아파트 가격이 올라갔고, 지금 보면은 2월달부터 이렇게 파란 것도 많이 보이고 가격이 많이 좀 하향 안정화 됐었는데 최근에 미세하게 좀 올라가는 경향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주시를 해야 됩니다. 전세 전국 보면은 전세 가격이 전국 전주 대비해서 약 0.05%로 지난주 변동률과 동일합니다. 네, 전세 같은 경우는 전국적으로 보면은 전주 대비 0.05% 상승을 기록을 했다. 그리고 전세 경기 인천은 경기는 0.03%, 인천은 0.04%로 소폭 상승을 했다. 수도권 보면은 전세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전세와 매매의 전국, 수도권, 서울 추이는 계속 모니터링을 하면서 7월 달에 임대차 3법 만료가 되기 때문에 그때 가격 변화가 어떻게 될지 지금 예측을 해보면 제가 다음 시간에 좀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나오는 전세값에서 30% 뛴다, 40% 뛴다 그런 일은 전혀 없을 겁니다. 그 이유는 지금 2년 도래가 되면서 2년 도래가 되면서 매물들이 많이 쏟아져 나올 텐데, 지금 금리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하기 때문에 전세값을 무작정 많이 올릴 수가 없습니다. 또한 2년 도래하면서 전세 매물이 나오기 때문에 전세 매물도 쌓이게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전세 가격이 지금보다 30%, 40% 오를 일은 절대 없고 지금보다 오히려 약 5%에서 10% 정도 좀 떨어져서 거래가 될 확률이 높다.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 2년 전에 임대차 3법을 시작할 때는 계약갱신권을 썼기 때문에 매물이 없어졌죠. 전세 매물이 없어진 거죠. 전세 매물이 없어졌고 또 매매하시는 분들은 가격에, 왜냐면은 전세 매물이 없어지니까 계약갱신 청구권을 써서 다시 재계약을 하니까 매물이 없어지니까 전세가가 오르니까 집주인들도 가격이 오를 거라고 예상해서 매물을 걷어들였었는데 지금은 그 2년 도래한 매물들이 다시 시장에 나오죠. 전세가 나오기 때문에 전세 물량이 많아지고 금리가 올라가기 때문에 전세값을 높게 받을 수가 없다.
전세값이 높으면 사람들이 주변으로 나가면서 이 비싼 전세값을 주고, 왜냐면은 전세 대금 대출을 받으면 이자가 높기 때문에 그렇게 안 할 겁니다. 그래서 전세값이 20%, 30%, 40% 뛸 일은 없을 것 같고, 오히려 약 한 5%에서 10% 싼 가격으로 거래가 될 확률이 많다. 그 내용은 제가 다음 주에 좀 정리해서 같이 공유 드리겠습니다. 전세가격 증감률을 보면 작년에 한참 매매가격이 높을 때는 전세값도 높았죠. 상승률이. 하지만 지금 전국적으로 파란 게 많죠. 파란 것은 마이너스가 되거나 또는 전세값이 상승률이 0에 수렴할 때 변화가 없을 때를 나타냅니다. 지금은 좀 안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매매가격 상승 지역을 보면 <clears throat> 주로 주변이죠. 주변이라 하면 변두리, 지방입니다. 군산, 이천, 전주, 원주, 통영. 그리고 하락지역 보면은 대구, 달서, 수원, 영통, 세종, 수원, 권선구. 지금 조금 더 정부에서 시장 친화적이지만 속도를 조절한다면 전체적으로 금리가 높아지는 그런 지금 트렌드이기 때문에 전세와 매매는 가격이 좀 안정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속도 조정을 안 하고 재건축, 재개발, 또 대출 완화 이런 것을 한 번에 풀면은 분명히 큰 폭의 상승이 있을 것입니다. 좀 시장 강도를 보겠습니다. 시장 강도는 부동산 지인에서 사람들의 매매 심리, 매도 문의, 매수 문의 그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정리해서 만든 지표입니다. 보면 요 파란 게 매매가 지수 강도인데 계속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떨어지는데 이 끝에 보면은 살짝 좀 이렇게 꺾였죠. 그래서 지수를 보면 매매 강도 지수가 61, 56, 52, 49로 계속 떨어지고는 있지만 그 비율은 좀 감소하고 있다. 이게 새로운 윤석열 정부에서 여러 가지 규제 완화책을 내놨기 때문에 하락폭이 좀 줄고 있지만 아직은 하락하고 있다. 이 정도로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12년도, 13년도 서울이 한 마이너스 70 정도인데 이때까지 올라면 아직도 한 100 이상은 더 떨어져야 됩니다.
서울 월별 거래량을 보면 2월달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2월달 기준으로 보면 보통 서울에서는 한 6,400건 정도가 거래가 되는데 2월달에는 800건이죠. 6,400건에 약 8분의 1 수준인 800건이 거래가 됐기 때문에 지금 거래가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이 거래가 없는 것은 제가 다음 시간에 왜 서울이 거래가 없는지 그걸 말씀드리겠습니다. 데이터로. 이유는 22년도 4분기 주택구입 부담 지수가 나왔는데요. 서울 지역이 200입니다. 200. 전국 평균이 약 70 정도인데 200입니다. 200. 200이라 하면 4천만 원이, 연봉이 4천만 원인 월급쟁이가 2천만 원을 주택 구입 부담하는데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원리금 상환하는데 2천만 원을 쓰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더 무서운 것은 그게 작년 10, 11, 12월을 평균 냈을 때의 주택구입 부담지수인데 그때보다 지금 금리가 0.5% 더 올라갔습니다. 주택구입 부담지수가 지금은 그때보다 훨씬 높아졌죠. 약 2300, 400, 500 이렇게 지금 계속 높아지기 때문에 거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집값이 그만큼 비싸다는 거죠. 지금 사람들의 소득 능력에 비해서. 그게 800밖에 안 되는 거래의 정답입니다. 다음 시간에 데이터로 말씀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미분양 추세를 봐도 과거 주택 하락기에는 미분양이 이렇게 좀 쌓이는 트렌드를 낳고, 작년처럼 가격이 급상승할 때 2019년부터 21년에는 미분양이 없어졌죠. 최근에 가격이 좀 하락하고 안정세를 보이면서 미분양이 다시 쌓이기 시작했는데, 계속 이렇게 유지될 수 있도록 정부에서 대책을 지혜롭게 좀 완급을 잘 조절했으면 좋겠습니다. 경기도 시장 강도를 봐도 경기도도 지금 44부터 13까지 많이 떨어졌습니다. 지금 보면 파란색 매매 강도가 지금 13까지 떨어졌고, 경기도도 2012년, 2013년도, 2010년도 가장 낮을 때가 약 한 마이너스 70 정도였으니까 아직도 한 80 정도는 더 떨어져야 되죠.
하지만 경기도도 지금 새로운 윤석열 정부에서 갖가지 완화책을 쓰면서 지금 그 하락폭이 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도 거래량 평균을 보면 2월 달에 약 3,700건, 평균 15,000건이 거래가 되는데 3,700건밖에 거래가 안 됐습니다. 약 5분의 1 수준이죠. 경기도도 주택구입 부담지수가 약 130입니다. 서울 다음으로 높습니다. 그래서 경기도 같은 경우도 지금 거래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매물은 지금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서울 지역은 지금 계속 매매, 전세, 월세가 쌓이면서 최근에 살짝 전세랑 월세가 좀 감소하는 경향을 나타내고 있죠. 작년에 임대차 3법을 시행을 하면서 그때 전세, 매매, 월세가 다 감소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때는 임대차 3법을 하면서 계약갱신 청구권을 쓰면서 전세가 다 없어지니까 또 전세 가격이 올라가니까 집을 팔려는 매수자들이 집을 걷어들이고 또 계약도 빨리 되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매매, 전세, 월세가 다 감소를 했습니다. 서울도 그렇고 경기도도 그렇고 세종도 그렇고 부산도 그렇고. 하지만 그 이후에 지금 계속 쌓이고 있죠. 계속 쌓이고 있습니다. 매물이 쌓이고 있습니다. 이게 다시 7월 달에 2년이 도래한다고 해서 이게 다시 떨어질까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겠죠. 그때 한번 좀 봐야 되겠습니다. 과연 어떤 선택을 할지. 그래서 지금 매물은 쌓이고 있고 거래는 안 되고 있지만 매도자들이 호가를 지금 낮추지 않고 버티고 있기 때문에 투자를 보류하고 좀 지속적으로 관망을 하면서 데이터를 분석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대선 이후에 부동산 동향 및 각종 부동산 빅데이터를 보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도 현명한 투자로 큰 성공 거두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